손.
손 좀 보여줄래?
봄.
봄.
향.
향. 허.
허탈하다.
대.
대선이를 만나서 선을 넘었다.
선. 오케이.
누나, 제가 여자 학생 다리 봤다고 오해하고 있는 여학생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냥 아무 그런 다른 생각 없이 그냥 쳐다본 거죠. 그냥 이렇게 눈은 이렇게 달렸으니까 눈은 보라고 있는 거고, 뭐 나쁘게 그냥 다리만 쳐다보면 변태처럼 보이니까 여자 입장에 싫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보면 다리를 그냥 흘끔 한번 본 거죠. 아니면 다른 거 다 제외하고 다리만 이렇게 봤나요? 보이니까 그냥 볼 수도 있잖아요. 순수하게. 근데 누구 봐도 오해할 만하게 그렇게 쳐다봤으면 그 여자가 변태처럼 느낄 수 있겠지. 싫어할 수는 있겠지. 그리고 다음부터 그쪽에 안 그러면 되죠. 대놓고 보는 건 당연히 기분 나쁘고 예민하죠. 저도 옛날에 임신 중이었는데 그때 엄청 왕창 큰 원피스를 입었거든요. 다리 발목까지 내려오는 거, 그것도 엄청 두꺼운 거였어요. 안에도 비추지도 않는 거. 그런 걸 입었는데 어떤 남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눈빛이 좀 이렇게 좀 이상하게, 누가 봐도 이상하긴 했어요. 딱 나를 보더니 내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윗몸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밑까지 이렇게 훑어보는 거야. 훑어보다가 거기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멈췄어. 앞에 딱 멈춰가지고 그 상태에서 나를 계속 봐. 다리를. 딱 봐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 주위에 있잖아. 이 주변에. 이 사람이 왜 이럴까? 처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근데 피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눈빛이 되게 흔들리고 이 사람이 누구 봐도 이상한 사람이었으니까. 그래서 그냥 넘어갔어요. 씩씩거리면서 넘어가가지고 버스 정류장에 갔는데, 근데 그 사람이 따라온 거야. 따라와가지고 그 앞에서 있잖아요. 버스 정류장에 기다리고 있는데 버스 타는 그 앞에서 또 서가지고 바로 있잖아요. 딱 앞에서 있잖아요. 앉아가지고 내 다리를 쳐다보더라니까? 이거는 진짜, 이거는 고소를 해도 할 말이 없는 건데, 근데 이거는 좀, 그분은 좀 정신 상태가 좀 비정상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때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너무 열받아가지고 있잖아요. 전화해가지고. 근데 그때는 대놓고 얘기했거든요. 왜 자꾸 쳐다보고 지랄이지? 이러면서 이제 대놓고 얘기했어요. 쟤 왜 저러는 거야 대체? 왜 저렇게 쳐다보는 거야? 이랬는데도 걔가 아무 말도 못하고 계속 쳐다봤어요. 와, 근데 진짜 느낌이 정말 정말 기분이 더러웠어요. 그리고 내 뱃속에는 아가가 있었으니까 괜히 막 어떤 피해가 올까봐 있잖아요. 막 무서운 거야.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겠고, 다행히 주변에 한 명 아줌마가 있어가지고 다행이긴 했지만, 아, 그게 아니라 물건이 옆에 떨어져 있길래 봤는데 오해한 것 같네요. 근데 그걸 또 반대편에 있는 여학생이 다른 여학생한테 입모양으로 야, 쟤 다리 본다 이렇게 말하고 그걸 또 다른 얘한테 말한 것 같아요. 짜증나고 너무 속상해요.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또 애매하네요. 그쵸? 이거를 또 찾아가가지고 그 여자한테 나 사실 네 다리 본 게 아니야. 사실 물건 떨어져서 그걸 보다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얘기해도 좀 이상해지는 것 같고. 원래 이렇게 입소문이라는 게 금방 퍼져가지고. 근데 어차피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 아무리 그거를 이제 그쪽이 변태처럼 생각을 했다고 쳐도 앞으로 그런 행동이 없으면은 금방 잊혀질 거예요. 당분간은 이제 좀 억울하고 짜증도 나겠지만 이제 이 시기만 좀 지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아니면 되는 거죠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막 쳐다보는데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라 막 기분 나쁘게 막 웃으면서 쳐다보는 거 있잖아요. 웃으면서 막 있잖아. 다리를 쳐다본다거나 엉덩이를 쳐다본다거나 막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그런 걸 또 뭘 하면은 또 괜히 또 싸움이 커지고, 또 싸움이 커지기 싫어서 무시를 하려고 그러면 기분이 찝찝하고 기분이 더럽고, 그냥 쳐다보는 거야. 뭐 솔직히 지나가다가 이뻐가지고 혹은 다리가 예뻐가지고 다리가 섹시해서 이렇게 딱 쳐다보고 지나가는 것까지야 뭐 솔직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차피 뭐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이상한 눈빛으로 계속 쳐다본다거나 뭔가 웃으면서 뭔가 이상하게 본다거나 그런 거는 기분이 나쁘지. 근데 우리 학교 여학생들이 그 체육복을 반바지를 막 엄청 접어서 조금 눈을 어디에 둘지 모르겠어요. 반바지는 왜 접는 건가요? 너는 왜 그런 거에 관심을 주는 건가요? 관심을 안 주면 되지. 안 쳐다보면 되지. 네가 변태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가 네가 그런 말을 하면 뭔가 모르게 변태 같잖아. 그 여자들의 반바지를 접어서 입든 어떻게 입든 그 사람들이 마음인 거야. 그리고 그렇게 왜 그렇게 섬세하게 쳐다봐 그거를. <laughs> 본인이 옷을 어떻게 입든 어떻게 하고 다니든 그거는 본인들의 마음이거든. 근데 그거 가지고니까 막 왜 그러는 건가요? 왜 그러는 건가요? 할 필요가 없어. 얼떨결에 봤으면 그냥 안 보면 되잖아. 스쳐 지나가면 되잖아. 그래서 오해받는 거고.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버렸으니까. You're my heart shaker shaker. 지기 싫어. You're my heart shaker shaker. 바보처럼 안 기다려. 내가 말할래 반해버렸다고. 네가 맘에 든다고.